오늘은 단어 하나 가지고 할게요. Whom. Whom의 뜻은 누구를 이라는 뜻이에요. 누구를. Whom은 사람일 때 쓰시면 돼요. 그러면 문장을 한번 써볼게요. You like, 너는 좋아한다. 우리말 어순하고 똑같죠? 너는 좋아한다. You like. 여기에 do를 쓸게요. Do를 붙이면 의문문이 돼요. Do you like? 너는 좋아하니? 당신은 좋아합니까? 여기에 whom을 또 한번 붙일게요. Whom, 누구를. Do you like? 너는 좋아하니? 당신은 누구를 좋아합니까? 라는 문장이에요. 또 하나 해볼게요. You meet, 너는 만난다. do를 붙일게요. Do you meet? 너는 만나니? 여기에 whom을 붙였어요. Do you meet? Whom do you meet? 당신은 누구를 만납니까? 또 한번 해볼게요. You are waiting for. 너는 기다리고 있다 라는 문장이에요. 너는 기다리고 있니? 라고 물어보려면 여기에는 are만 앞에다 써주시면 돼요. Are만 앞에다 써주시면 Are you waiting for? 당신은 기다리고 있습니까? 라는 의문문이 돼요. 여기에다 whom. Whom are you waiting for? 당신은 누구를 기다리고 있습니까? 라는 의문문이에요. 또 한번 해볼게요. You invite. 당신은 초대합니다. 여기에 do를 붙일게요. Do you invite? 당신은 초대합니까? Whom? Whom do you invite? 당신은 누구를 초대합니까? 그래서 누구를 이라는 whom을 문장 맨 앞에 써서 의문문을 만들었어요. 이 문장은 이렇게 또 바꿀 수가 있어요. 바꿔볼게요. 우리말 어순대로 You like, 너는 좋아한다. 우리말 어순에다가 바로 whom을 붙일게요. Whom you like 하면은 누구를 네가 좋아하는지라는 문장이에요. 네가 누구를 좋아하는지 완성을 해볼게요. I know, 나는 안다. I know whom you like. 나는 네가 누구를 좋아하는지 안다 라는 문장이에요. 이 문장하고 비교를 해보면 이 문장은 누구를 좋아하니? 하고 직접 묻는 말이고요. 여기는 네가 누구를 좋아하는지 나는 알아 라는 간접으로 물어보는 의문문이에요. 그래서 간접 의문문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이 문장도 한번 바꿔볼게요. Are you 하고 물어보면 의문문이죠. 물어보는 말이죠. 원래 우리말 어순대로 쓰면 You are. You are waiting for. 너는 기다리고 있다 라는 문장이에요. 여기에 whom을 썼어요. Whom you are waiting for. 누구를 네가 기다리고 있는지 라는 문장이에요. 이 문장을 완성을 할게요. Tell me, 나에게 말해줘. Whom you are waiting for. 내가 누구를 기다리고 있는지 나에게 말해줘. 역시 간접 의문문이에요. 직접 의문문은 whom을 맨 앞에 써서 의문문을 만드는 거고요. 간접 의문문은 whom이 문장 가운데로 들어왔고 whom 다음에 문장이 우리말 어순대로 그대로 써주시면, 평서문으로 해주시면 간접 의문문이 돼요. 또 해볼게요. 이번에는 whom에다가 전치사 하나를 더 붙여서 한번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You study, 우리말 어순대로 너는 공부한다 라는 말이에요. 여기다 do를 붙이면요, 의문문이 되죠. Do you study? 너는 공부하니? 당신은 공부합니까? 이런 문장에다가 전치사 하나를 더 붙인 whom을 써볼게요. Whom with를 하나 더 붙였어요. 전치사 with whom, 누구와 함께. With whom do you study? 너는 누구와 함께 공부하니? 누구랑 공부하니? 라는 문장이에요. 또 한번 해볼게요.
You go there. 너는 거기에 간다. do를 붙이면요. Do you go there? 너는 거기에 가니? 당신은 거기에 갑니까? With whom? 누구와 같이? With whom do you go there? 누구랑 같이 당신은 거기에 갑니까? 라는 문장이에요. 또 해볼게요. You send. 너는 보낸다. You send an email. 너는 이메일을 보낸다. do를 붙이면요. Do you send an email? 너는 이메일을 보내니? 당신은 이메일을 보냅니까? 라는 의문문이에요. 여기다가 이번에는 to, 전치사 to를 한번 붙여볼게요. To whom? 누구에게? Do you send an email? 당신은 이메일을 보냅니까? 라는 문장이에요. 한 번 더 해볼게요. You make a phone call. 너는 전화를 한다. 여기에 do를 붙일게요. Do you make a phone call? 당신은 전화를 합니까? To whom? 누구에게? To whom do you make a phone call? 당신은 누구에게 전화를 합니까? to를 붙여서 누구에게 라는 뜻이 됐어요. 또 해볼게요. You get, 너는 받는다. You get the message, 너는 그 메시지를 받는다. 이번엔 do가 아니라 did, 과거로 한번 바꿔볼게요. Did you get the message? 너는 그 메시지를 받았니? 라는 의문문이에요. 이번에도 전치사 하나를 붙여볼게요. From에다가 whom을 붙여서 한번 문장을 만들어 봤어요. From whom? 누구로부터, 누구에게서. Did you get the message? 그 메시지를 받았습니까? 라는 문장이에요. 또 해볼게요. You hear, 너는 듣는다. You hear that, 너는 그 소식을 듣는다. 이번에도 과거로 할게요. Did you hear that? 너는 그 소식을 들었니? From whom? 누구로부터? From whom did you hear that? 당신은 누구에게서 그 소식을 들었습니까? 라는 문장이에요. 또 해볼게요.
You cook. 너는 요리를 한다. Do you cook? 너는 요리를 하니? 당신은 요리를 합니까? 이번에도 전치사 하나를 붙일게요. For whom? 누구를 위해서? 누구를 위해서 do you cook? 당신은 요리를 합니까? 라는 문장이에요. 또 한번 해볼게요. You make money. 너는 돈을 번다. Do you make money? 당신은 돈을 법니까? For whom? 누구를 위해서? For whom do you make money? 당신은 누구를 위해서 돈을 법니까? 라는 문장이에요. 그래서 이번에는 whom에다가 전치사 하나씩을 붙여서 문장을 만들어 봤어요. 또 해볼게요. 이번에는 whom을 이용해서 두 문장을 한 문장으로 만들어 볼게요. 먼저 두 문장을 쓸게요. He is our leader. 그 남자는 우리의 리더입니다. 라는 문장이 하나 있고요. 또 하나. We all like him. 우리는 모두 그를 좋아합니다. 라는 문장이 또 하나가 있어요. 두 문장을 한 문장으로 만드는데 거기에 whom을 쓰려면 누구를 이라고 해석되는 말만 바꿔주시면 돼요. 두 번째 문장에서 바꿔주시면 돼요. 우리는 모두 그를, him이죠. Him 대신 whom만 바꿔주시면 돼요. 위의 문장은 그대로 써주시면 돼요. 쓸게요. He's our leader. 그 다음에 아래 문장을 그대로 또 써볼게요. Him 대신 whom으로 바꿔주면 되죠. Him 대신 whom을 바꿨어요. 두 문장을 한 문장으로 만드는데 한 문장으로 만들려면 whom이 첫 문장 끝난 다음에 이렇게 들어와야 한 문장으로 이어질 수가 있어요. 다시 whom을 요 앞으로 가져올게요. 위에 문장 끝난 다음에 바로 whom을 써주셔야 두 문장이 이어지게 되죠. 나머지는 그대로 써주시면 돼요.
Whom이 왔기 때문에 나머지는 그대로 써주시면 돼요. He's our leader, whom we all like. 그는 우리가 뭐, 우리 모두가 좋아하는 우리의 리더입니다. 라는 문장이에요. 쓰고 보면 our leader, 사람이죠. 우리의 리더, 사람이죠. 이렇게 사람이 올 경우에 이 다음에 whom을 써주시면 돼요. 이 whom은 안 쓰셔도 상관이 없어요. 또 해볼게요. This is the boy. 이 사람이, 얘가 바로 그 소년이다 라는 문장이에요. 또 하나 할게요. I gave, 나는 주었다. Him a ride there. I gave him a ride. 나는 그를 태워주었다 라는 말이에요. There, 거기까지. I gave him a ride there. 나는 그를 거기까지 태워다 주었다 라는 문장이 두 개가 있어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the boy 라는 사람이 왔죠. 그러면 whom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첫 번째 문장은 그대로 써주시면 되죠. Boy. 아래 문장은 를로 해석되는 him을 whom으로 바꿔주시면 돼요. 그러면 him이 여기다 바꾸는 게 아니라 첫 번째 문장 끝난 다음에 바로 whom으로 바꿔줘야 두 문장이 한 문장으로 이어지죠. 이렇게 바꿔주시면 돼요. 나머지는 그대로 써주시면 돼요. This is the boy whom I gave a ride there. 이 사람이, 얘가 내가 거기까지 태워다 준 그 소년이다. 역시 whom 앞에 the 소년이 이렇게 사람이 써있죠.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Whom은 안 쓰셔도 상관이 없어요. 또 해볼게요. She is nice. 그 여자는 멋집니다. 또 한 문장이요.
I first met her. 내가 처음 그녀를 만난 것은 last year, 작년이었습니다. 라는 문장이 두 개가 있어요. 처음 문장에 이번엔 nice, nice는 사람이 아니죠. 이 경우에는 조금 다르게 문장을 써주시면 돼요. 위의 문장을 그대로 써주시긴 써주시는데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사람이 아닐 경우에는 she is nice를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가로에는 두 번째 문장을 그대로 들어간다 생각하시면 돼요. 우선 그대로 써볼게요. 이렇게 가로 속에 두 번째 문장이 들어갔어요. 두 번째 문장은 바로 이 she, 그 여자를 설명해 주는 문장이에요. 볼게요. I first met her, 그 여자를 처음 만난 그 여자를 her가 들어왔죠. her를 whom으로 바꿔주시면 돼요. 일단 whom으로 바꿔서 써볼게요. Whom, her를 whom으로 바꿨어요. 이럴 경우엔 whom이 여기 들어와 있는 게 아니라 she를 설명해 주는 두 번째 문장이기 때문에 she 다음에 whom을 써주셔야 돼요. 그렇게 쓸게요. 이렇게 whom을 she 다음에 써주셔야 she가 어떤 사람이다 라는 게 설명이 되죠. She, 그 여자는 I first met her last year. 내가 작년에 만난 그 여자는 is nice, 멋집니다. 이렇게 바꿔주시면 돼요. 사람이 아닐 경우에. 이런 경우를 한 번 더 해볼게요. He was very kind. 그 남자는 아주 친절했습니다. 라는 문장이 하나 있고요. 또 하나.
I saw him. 나는 그를 봤습니다. Yesterday, 어제. 라는 문장이 두 개가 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사람이 아니에요. 매우 친절하다라는 뜻이 들어갔죠. 사람이 아니죠. 그럼 방금 전같이 해주시면 돼요. 위의 문장을 그대로 써주시는데 가로 이렇게 위의 문장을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그대로 써주신데 사람이 아닐 경우에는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가로 속에는 두 번째 문장이 들어간다 생각하시면 돼요. 우선 두 번째 문장을 그대로 써볼게요. 이렇게. 두 번째 문장은 he를 설명해주는 문장이에요. 그런데 두 번째 문장에 바꿀 게 있죠. him. him을 whom으로 바꿔주시면 되죠. 그 남자를 누구를 이라는 whom으로 바꿔주시면 돼요. 우선 이 상태에서 whom으로 바꿔볼게요. Whom. 이렇게 whom으로 바꿨어요. 두 번째 문장에서 whom만 바꿨어요. 두 번째 문장은 he를 설명해주는 문장이죠. 그러니까 whom을 he 다음에 바로 써주시면 돼요. 다시 바꿀게요. 이렇게. He, whom, 그 남자는 어떤 사람인가 하면 whom I saw yesterday. 내가 어제 본 그 남자는 was very kind, 매우 친절했습니다. 이렇게 바꿔주시면 돼요. 여기가 사람이 아닐 경우에는 첫 번째 문장을 이렇게 써주시고 he 다음에 두 번째 문장이 들어간다 생각하시고 바꿔주시면 돼요. 또 해볼게요. She is the teacher. 그 여자가 바로 그 선생입니다. 사람이 들어왔네요. 선생. 두 번째 문장 쓸게요.
I want to work. 나는 일하고 싶습니다. With her. 그 여자와 같이. Her 들어왔어요. 그러면 사람이 들어왔으니까 teacher 다음에 바로 whom으로 이어주시면 되죠. 해볼게요. She's a teacher. 그 여자가 바로 그 선생입니다. 우선 두 번째 문장도 whom으로 먼저 바꾸고 바꿀게요. Her 대신 whom으로, 그 여자를 대신 whom, 누구를 이라는 whom으로 바꿔줬죠. 그럼 이 whom을 또 다시 첫 번째 문장 끝난 다음에 가운데 써줘야 두 문장이 하나로 되죠. 그렇게 쓸게요. 첫 번째 문장 끝난 다음에 whom을 옮겼어요. 나머진 그대로 써주시면 돼요. 이렇게 She's a teacher whom I want to work with. 쓰고 보니까 with 전치사였죠. 전치사가 맨 뒤에 있죠. 이럴 경우에는 with를 앞으로 가져오시면 돼요. 해볼게요. With를 whom 앞으로 가져오시면 돼요. 나머지는 그대로 써주시면 돼요. 이렇게 with를 whom 앞에다 갖다 써줬어요. She's the teacher with whom I want to work. 그 여자는 내가 같이 일하고 싶어하는 그 선생이다 라는 문장이에요. 또 한번 해볼게요. He's the student. 그 남자가 바로 그 학생이다 라는 문장이 하나 있고요. 또 하나, I got a text. 내가 문자를 받았다 라는 문장이에요. 여기에다가 조금 더 이어볼게요. 이렇게 나는 그로부터 그에게서 문자를 받았다 라는 문장이에요. 이번 the student 사람이 있으니까 우선 첫 번째 문장을 그대로 쓸게요.
두 번째 문장 바꿔볼게요. Him 대신 whom으로 바꿔주면 되죠. Him 대신 whom으로 바꿨어요. Whom은 뒤에다 쓰면 두 문장을 이어줄 수가 없어요. 첫 문장 끝난 다음에 바로 써주시면 되죠. 써볼게요. 첫 문장 끝난 다음에 바로 whom을 이렇게 가져오시고 나머지 써주시면 돼요. 이렇게 쓰고 보니까 from 전치사가 뒤에 붙어 있죠? From을 앞에다가 옮겨주시면 돼요. 한번 옮겨볼게요. He is from을 앞으로 가져왔어요. 나머지는 그대로 써주시면 돼요. He is the student from whom I got a text. 그 남자가 내가 그에게서 또 문자를 받았던 바로 그 학생입니다. 라는 문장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whom 하나를 가지고 이렇게 whom이 쓰이는 여러 가지 형식으로 한번 문장을 만들어 봤어요. 다음에 또 반갑게 만나 뵐게요.